어, 오늘은 한번 좀 공장 설명을 제가 좀 해드릴게요. 지금 아파트에 관심들이 많으신데, 음, 제가 공장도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유튜브 상에. 그래서 오늘은 공장 설명을 좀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월롱면 위전리라는 곳이고, 지도부터 먼저 봐볼게요. 지도 먼저 봐보시면은, 음. 자, 여기 이제 월롱면 위전리라는 데고, 지금 이게 애매하게 나오네요. 공장을 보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입지예요. 결론적으로는. 예, 결론적으로는 입지고, 어, 지금 파주라는 데 자체를 사람들이 그렇게까지 막 되게 선호하진 않죠. 예, 선호하진 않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유튜브에서도 항상 말하지만은 북쪽도 주목을 하라고 해요. 토지 기준입니다. 토지 기준. 예, 토지 기준이고, 어, 그 다음에 파주 같은 데는 지금 뭐를 주목해야 되냐? 제이 외곽순환도로를 주목을 해야 돼요. 파주가 원래 되게, 어, 접근성이 떨어졌어요, 서울에서. 근데 이 서울 문산 고속도로가 생기면서, 이게 생긴 지가 한 오, 육 년 됐나요? 음, 그랬던 것 같고, 그러면서 접근성이 엄청 좋아져서 이 월롱 아이씨 인근이랑 이쪽 인근으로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음. 공장도 매가가 땅으로 평가돼요. 예를 들어 이것처럼 토지가 팔백오십 평이고 건물이 백칠십일 평이다. 그러면은 토지가로 산출을 해요. 평당 이백, 평당 삼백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하지, 뭐 건물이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판단을 안 해요. 그리고 이 지적 편집도를 클릭을 하시면은 핑크색이 계획 관리고, 뭐 약간 하늘색이 생산 관리고, 이거는 이제 농림지거든요. 이 연두 색깔 이런 거는. 그래서 이렇게 잘라져 있죠. 어, 근데 이게 용어도 그렇고 그냥 핑크색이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뭐 다른 얘기 더 할 것도 있지만 일단 핑크색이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이게 사실 핑크색이 아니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왜 괜찮다고 보냐? 이쪽 파란색 보이죠? 이게 지금 제이 외곽순환도로가 공사하고 있는 현장이에요. 왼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게 김포까지만 연결이 돼 있고 쭉 이게 선이 있죠. 쭉 지금 공사하고 있는 거, 이 선이 양주를 지나서 지금 여기까지 개통이 돼 있어요. 그리고 포천도 좀 있으면 개통이 될 거예요. 여기 써 있죠. 아, 왜 이렇게 갑자기 포천 화도라고 떠 있거든요. 쭉 거쳐 이게 남양주까지 가요. 이 부분 개통이에요. 지금 일부는 됐어요. 나머지 이 남양주 쪽은 올해인가, 올해 개통 예정인데 원래 이, 이, 아직 얘기가 안 나오네요. 네, 그래서 약간 부분 개통으로 조금씩 되고 있다. 그 일 외곽순환도로 있거든요. 그것도 그런 식이었어요. 예, 예전에 개통될 때. 그래서 아이씨 인근에 투자를 하는 게 제일 핵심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월롱 아이씨가 이쪽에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도내 아이씨, 도내 아이씨. 예, 그럼 이쪽 인근으로 저는 한 전방 사 킬로미터? 예, 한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소위 말하는 지하철 역세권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공장 보시면은, 그러니까 공장 얘기하면 제가 다들 공장 얘기하면 좀, 좀 뭐라고 해야 되죠? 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저는 뭐 공장 같은 공장이 진짜 돈이 된다고 보기 때문에, 공장이 돈은 데, 돈이 되는 이유는 결론적으로는 그거죠. 그 토지죠, 토지. 예. 대한민국에 땅 부자는 있어도 집 부자는 없지 않습니까? 예. 토지 부자, 땅 부자가 훨씬 많습니다. 이게 지금 공장이 안 보여서 그런 건데, 보시면은 일칠사 다시 일, 일칠사 다시 이죠. 그럼 이게 아마도 제 생각에는 지금 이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거를 네이버가 좀 애매하면 다음 지도를 보면 돼요. 다음 지도가 조금은 더 자세해요. 안 나올 거고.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여기거든요. 이거, 이거, 네, 이거고, 아, 여기도 안 되네요. 지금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 안쪽으로. 예, 이거 좀 현장을 가봐야 돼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공장이 그냥 깔끔하죠? 예. 일반적으로 깔끔한 공장이에요. 그냥 일반 공장입니다. 공장, 제가 오늘도 공장 보고 왔거든요. 예, 수강생분이랑 공장 보고 왔는데 그냥 깔끔한 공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정도면. 그러면 이 평당가를 어떻게 계산하느냐? 십오억에서 팔백오십구 평을 빼보세요. 그러면은 계산기를 해서 나누기 팔백오십구 평, 백칠십칠만 원이죠. 이게 싼지 비싼지 모르잖아요. 그럼 이거를 찾아보는 거죠. 어디 가서? 네이버 부동산 가서. 그럼 이걸 토지 공장으로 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어느 정도 체크만 하는 거예요, 이건. 그럼 이거를 경기도 파주시 월롱면 지적 편집도를 봐서 이쪽 생산관리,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생산관리 지역이라 나오죠. 이백칠십삼만 원이죠. 네, 이백칠십삼만 원 맞죠. 근데 낙찰 얼마 받았죠? 백칠십칠만 원 받았죠. 이게 도로랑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좀 보긴 해야 돼요. 연식이랑. 근데 부동산 기준이에요. 이거는 현장 가서 물건을 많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 비교만 하는 거고, 이 여기랑 지금 경매물건 여기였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백칠십삼만 원이라고 나와 있으면은 지금 단순 기준으로 평당 백칠십칠만 원이니까 그럼 평당 거의 백만 원 이상 번 거죠. 그럼 이것만 해도 거의 팔억에서 팔억 오천 정도 수익이 난 거예요. 시세 차익으로. 예. 괜찮죠? 예. 그럼 생산관리는 어 제가 핑크색 계획관리가 제일 좋다고 했잖아요. 생산관리는 뭐가 좀 단점이냐면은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예요. 계획관리 사십 퍼센트고. 그럼 이제 업종에서 이 마당을 좀 많이 쓸 수 있는 업종이라든가 아니면 가설을 해서 가설 건축물이라고 해서 그건 신고만 하면 되거든요. 예. 허가를 받지 않고 그럼 그렇게만 해서 받아도 괜찮고, 이런 거 임대료가 이 건물당으로 나오거든요. 일 층 일 층에서 백칠십일 평 그러면은 평당 이만 원이면은 월세가 한 삼백사십에서 삼백오십 정도 나오는 거죠. 여긴 좀 다르겠지만 월세 봐볼까요? 이런 식으로 월세를 보면은 여기만 볼게요, 그냥. 그럼 육십 평인데 백오십만 원. 그럼 한 평당 이만 오천 원 보는 거죠. 그럼 이거를 만약에 받았으면은 내가 백칠십일 평에 이거 가지고 월세 한 사백 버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시세 차익이 뭐 팔억 정도 보고 그 다음에 월세 한 사백 정도 받고, 물론 이거를 대출을 풀로 받아서 대출 이자로 메꾸면 돼요. 예. 괜찮죠? 공장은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되고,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항상 하는 말이 지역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라고 해요. 제가 사람들한테 파주 갔다 오라고 하면 사람들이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저는 북쪽도 엄청 많이 갔습니다. 예. 실제로도 저는 북쪽이랑 남쪽 다 가지고 있어요, 토지. 예. 그러니까 이런 거에 대한 고정관념을 좀 버리셔야 돼요. 가다가 되게 저한테 나중에 이제 제가 따로 뭐 저한테 강의를 듣거나 뭐 그러시면 좋고, 아니면은 제가 가라고 했을 때 가면 운전하면서 저한테 제 욕 엄청 할 거예요. 이 쓸데없는 데 가라고 해가지고 막상 가면 아무것도 없고, 막상 가면 이래요. 드넓은 정원이 펼쳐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이런 데도 가면은 다 이래요. 그럼 똥인지 된장인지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래서 많이 가봐야 돼요. 제가 오늘도 용인, 용인 처인구 갔다 왔거든요. 그런 데는 좀 낫죠. 공사 현장이라도 보이니까. 근데 이런 데는 막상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공장도 많이 가봐야 됩니다. 제가 항상 그 대한민국에서 부자는 뭐가 있다 그랬죠? 땅 부자가 있다 그랬죠? 네. 그러니까 현장을 많이 가보세요.